누구부터?
2001년부터.
아, 그래, 그냥 나부터.
네, 사장님,
네.
한 개 뽑으면 되는 거죠?
네.
네.
뭐야? 저기요?
뭐야? 네?
네?
이거 유리에는 안 돼요, 죄송한데.
아, 안 되잖아.
개 어려워.
아, 오케이, 알겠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씨.
홀리.
됐어요? 자, 다 골랐어요? 다 골랐어요?
네,
자, 이제 알아서 자리 잡고 만들으세요.
여기 제자리
A few inches later.
뭔지 알 것 같은데?
<laughs>
그죠?
됐어. 나는 완벽합니다. 아, 됐다. 이제 어떻게 하냐. 아, 난 됐어. 난 됐어.
벌써?
됐어.
저 이제 3% 완성인데?
에? 자, 다들 몇 퍼센트씩 완성됐어요?
저 3%요.
아, 3%요.
한 10%?
아, 오케이, 오케이.
50% 정도.
오.
오, 쉬운 건가 보다.
부럽다.
아, 저 친구 일처리가 빠르네.
네, 사장님.
예?
사장님 맞을래요?
이거 직접 만들어 보세요.
아, 왜요?
우리 사장님이 직원 교육 정말 제대로 시켰다.
아, 왜?
나중에
<laughs> 대체 뭐가 뽑혔길래?
뭐길래.
잠깐, 근데 내가 뭐 썼었지?
<laughs>
아, 잠깐만, 내가 뭐 썼는지 기억이 안 나요.
2 hours later.
다 했습니다, 내가.
아, 다 했습니까?
아,
와, 드디어.
아, 딸기우유 맛있다.
시켜야지.
말기.
자, 다 됐죠?
응.
네.
아, 그럼 누구 거부터 볼까요?
이천일!
아야, 내 거 봐, 내 거.
왜?
알겠어, 내 거부터 봐, 내 거부터 봐. 자, 이리로 와보세요, 일로.
저게 뭘까 도대체?
자, 잠깐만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시간 안 돼?
<laughs> 뭐야 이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자, 여기 보세요.
저 시간 추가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구더라? 이름 까먹었는데?
아,
잠깐만, 조용히 해. <laughs>
설명. 아, 설명. 자, 이게 딱 사람이 들어가 있죠?
잠깐만.
사람 들어가 있죠? 근데 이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여기 <laughs> 물이 이렇게 하고 넘치는 거야.
사람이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목욕하다 뛰쳐나간 사람 이름 뭐더라?
오케이, 오케이.
이름을 까먹었어요.
이거, 이 표지판.
저는 제하고 있습니다.
아르키메데스!
정답!
오,
정답, 아르키메데스.
왜 내 머릿속에는 아리스토텔레스가 있었을까?
걱정 마요. 저도 그 생각
<laughs>
뭐야?
이게.
이거 완전 잘 맞는 거예요.
아, 이거 뭔지 알겠다.
오케이.
이거 내가 낸 거다.
오케이. 잠깐만요. 일단 사람이 두 개 보이는데, 사람 손에 뭐가 들려있어. 저거 담배인가?
손에 들려있는 이게 마이크예요, 마이크.
아, 노래방!
콘서트, 콘서트,
왜?
노래방?
콘서트를 하는 그 팀 이름이
아이돌?
연예인,
완전히 그냥
비슷했어, 비슷했어.
아이돌,
하나의
나는 아니까 말 안 할게요.
알겠다.
저 이거 제가 낸 거니까.
정답, 아이돌, 정답, 아이돌 마스터즈.
네.
<laughs>
아이돌이랑 노래를 낸 사람.
아이돌이란 노래가 있었어요?
여기 이거 보세요. 이거 배그에 뭐랑 닮지 않았어요? 이
경찰 조끼?
빰빰빠밤빰빠밤빰.
몸뚱아리.
어?
근데 진짜 머릿속에 생각나는 게 나 이거밖에 없었어.
아, 이게 뭐야?
이 몸뚱아리.
아, 존과 밥.
<laughs> 배트와 매트!
아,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뭐를 막죠?
뭐를, 총알, 방탄? BTS?
방탄소년단.
맞았습니다. <laughs>
이거 내가 냈습니다.
에!
정답, 탬탬버린.
<laughs> 템템버린 진짜 닮았다. 두 글자인데요?
왜 욕을 해요?
욕 아니라고요.
누가 봐도 들어갈 게 욕밖에 없잖아요.
아니, 사람이 살아가는 걸 뭐라고 해요?
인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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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개똑똑하네?
에!
고생했어요.
<laughs> 오! 오, 겁나 잘 만들었어.
<laughs>
뭐야, 이게.
아, 맞출 때까지 저 치킨 좀 시키고 오겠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아니, 내 머릿속에 딱 그 단어가 지나가. 성 베드로 대성당 이게 지나갔어.
비슷했어, 비슷했어.
비슷해.
누가 낸 거야, 이거?
힌트, 힌트, 내가 냈는데요.
누가...
힌트?
힌트.
힌트, 힌트?
초성, 초성, 초성.
니은, 티귿, 리을, 디귿, 디귿, 시옷, 디귿.
에?
니은, 티귿.
<laughs>
왜 노트르담 대성당이 생각이 나지?
맞췄어요!
나이스!
오!
<laughs> 오, 이걸 맞춰.
이걸 왜 맞춰?
오!
아니, 니은 티귿에서 딱 생각이 나서, 아, 그거구나.
오, 노트르담 대성당.
니은, 티귿.
우와.
이거 누가 냈어?
나요. <laughs> 아, 왜요?
죽을래요?
아, 잘 만드셨네, 이거.
아, 이거 욕할만 했네, 페라도님이.
뽑아요.
와. <laughs> 다 뽑으셨어요?
야, 나와봐. 야, 나와. 야, 나와. 야, 나와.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한테 왜 그래?
나 아니야!
나한테 왜 그래?
나 아니야!
선생님,
아니.
나 아니에요.
미쳤습니까, 규모? <laughs> 안녕, 라마야. 아, 말이구나. 안녕. 너 잘 지내고 있니? 나 잘 못 지내고 있거든.
이걸 어떻게 만드냐고, 이 나쁜 놈들아.
출제자가 아주 쓰레기 같은 문제를 내줘가지고.
있나?
어떻게 내 것만 그렇게 쏙쏙 골라가요?
그러게요, 선생님.
운명의 데스티니.
어?
A few minutes later.
이거 <laughs> 내가 원한 게 아닌데?
그니까 나도 만들다 보니까 그따구가 됐어. 이거 주둥아리부터 만들다 보니까 이게 무슨 곰탱이가 돼버려.
Approximately 10 hours later.
이겁니다. 맞춰보시죠.
정답! 이거 축구 경기에 빠져나가면 호날두.
이게 오늘 저처럼 보이는 거야?
이야, 씨.
아, 내가 잘 만들었네. 아, 보셨죠, 제 건축 실력.
오.
이거 알겠어. 생각하는 그거, 생각하는 동산.
생각하는 사람?
이게 뭔지 봐봐요.
변기요, 변기. 지질!
아닙니다.
에?
정답, 정답. 퀘스트 진행 중.
<laughs> 퀘스트 진행.
아니에요.
설사, 치질, 변비.
장혁.
변비!
어?
변비에 고통받는 이천일.
아,
와.
나 아닌데요, 이거.
네, 죄송합니다.
각 부분이 일정한 목적 하에 통일 조직되어 있으며 부분과 전체의 필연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는 체입니다.
아메바, 아메바.
포도상구균.
땡, 세 글자라니까.
아메바.
아, 모를.
Two very boring minutes later.
Jesus Christ.
맞춰보시죠.
이규찬.
<laughs>
누구예요, 그거는? <laughs>
친구 이름인가요?
모르겠는데?
네, 모르겠습니다.
정답은 유기체입니다.
문제 낸 놈 누구야?
이거 맞추면 되는 건가요?
예?
정답 다람이.
어? 맞아요?
아니요?
사람이 그럴싸했다.
햄스터,
그랬다 했다. 이거 <laughs> 토사물님이 정말 좋아해요.
다람쥐.
기니피그, 파트라슈.
나도 그 생각했어.
아, 정답.
<laughs>
파트라슈입니다.
정답, 정답, 정답.
아, 2001년 맞췄는데요?
이거.
뭐 하세요? 아니, 뭐 하는 거야, 이 사람들 진짜. 야, 이거 징그러
뭐야.
아, 정답 구멍.
하지 마.
<laughs>
야, 하지 마, 징그러.
아니, 이렇게.
야, 진짜.
정답 구멍.
야, 야, 하지 마.
구멍님.
야.
예.
아유.